주님의 이름으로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오늘 함께 읽은 에스겔서 20장 27절에서 39절의 말씀을 통해서 오늘 우리가 참되게 예배하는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한번 생각해 보기를 또한 원합니다. 하나님께 참되게 예배하지 못할 때 당연히 우리가 기도하고 간구하는 이 간절한 기도의 제목들이 응답으로 이루어지지 않기 때문입니다. 오늘 우리가 간혹 그렇게 생각할 때가 있지 않아요. 나는 과거를 보면서 아니면 실패한 누군가를 보면서 나는 그러지 말아야지 다짐을 하고 나름의 결단하지만 그러나 어느덧 내가 동일한 모습이 되어 있을 때가 있어요. 그럴 때 참 안타깝지 않습니까? 똑같은 실수를 반복하고 나도 그 잘못된 곳에 헤어나지 못하고 빠져있는 모습들을 볼 때가 있습니다. 본문 에스겔 선지자에게 하나님은 말씀을 하시는 것이 그겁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과거에 우상 숭배하고 잘못된 예배를 드렸던 그 죄가 반복되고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앞에 이 에스겔서 20장에서는 하나님께 와서 묻는 모습은 마치 경건해 보이고 하나님께 예배하는 모습이 있는 것 같았지만 오늘 본문에 저들이 찾아간 곳은 산당이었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읽은 27절에서부터 보면은 특별히 28절에 보니까 높은 산과 모든 무성한 나무를 보면서 아, 이곳이 하나님의 임재가 있는 곳이다. 그러니까 외적으로 화려해 보이는 곳에서 하나님이 만나주시겠지. 산이 높으면 그곳에 임재가 있겠지. 예전에는 그래서 높은 산에는 다 산당을 만든 우리나라에도 마니산 같은, 그러면 하나님이 더 빨리 응답하시고 그 높은 곳에 있을 거라는 그런 무지함이 있기도 했습니다. 그런데 오늘 보니까 하나님이 주신 축복의 땅에 살면서도 하나님이 분명하게 예배와 제사를 분명하게 알려주셔서 만나기를 어떻게 만날 수 있는지 레위기에서 바로 알려주셨음에도 불구하고 우상을 섬겼습니다. 그러니까는 이들의 죄를 고발하면서 말하는 것이 오늘 29절에 너희가 다니는 산당이 무엇이냐라고 묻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오늘 우리가 어떻게 돌아봐야 되냐면, 나는 어떤 교회를 다녀요? 장로교, 침례교, 감리교를 다녀요? 무슨 교회를 다녀요가 아니라, 아이고 여러분 성도님은 어느 산당 다니세요? 이렇게 묻는 것 같은 말씀이 오늘 29절을 통해서 우리는 듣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결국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와 복을 우상 숭배의 장소로 바꿔버렸다라는 것이죠. 오늘 본문에 보니까 그렇게 말씀하기를 28절에 약속의 땅으로 인도하여 드렸더니라고 하나님 말씀합니다. 그러면서 너희가 다니는 산당이 무엇이냐 29절에 말씀합니다. 축복의 땅에서조차 지금 높은 산과 무성한 나무에 우상을 섬기고 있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하나님이 주신 은혜와 복을 받아 누렸음에도 불구하고 영적으로는 더 해이해졌던 그들의 모습, 세상적 쾌락을 위해서 사용했다는 것이죠. 하나님 주신 것을 그냥 내 마음대로 사용한다라는 것. 오늘 우리도 생각해 보면 하나님이 주신 물질이나 건강, 하나님이 주신 시간과 여러 내 좋은 환경들이 오직 나만을 위해서 사용되고 하나님과 전혀 무관하게 하나님께 감사의 찬양의 고백이 없이 사용되어지고 있는 건 아닌지라고 보면 여전히 인간의 편의, 인간 중심의 모습 속에서 오늘 우리는 그 모든 축복의 장소를 산당으로 바꿔갈 수 있다라는 것이죠. 다시 한번 오늘 우리는 주신 복과 은혜를 생각하면서 하나님께 감사의 고백과 하나님께 감사의 예배로 이어져 갈 수 있기를 간절히 바라고, 현재 오늘 우리가 우상의 예배로 변질되고 있는 건 아닌지 오늘 한번 돌아보기 원합니다. 29절에 그렇게 묻는 것입니다. 너희가 다니는 산당이 무엇이냐? 새번역 성경으로 보면 그들이 찾아다니는 그 산당이 무엇이냐라고 그들에게 꾸짖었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너희들은 무슨 산당을 도대체 찾아다니는 거냐라고 하나님이 말씀하는 거는 장소를 묻는 게 아니죠. 어떤 나무 찾는 거야가 아니라 야, 너 진짜 무슨 신을 섬기고 누구를 경배하는 거냐라고 물으시는 것이죠. 오늘 우리도 기도하고 예배합니다. 그런데 너의 마음은 도대체 어디 있느니라고 물으시는 것이죠. 그 솔직한 그 인간의 모습 본질 속에 가만히 들여다보면 자신의 성공과 자녀의 잘됨, 그리고 돈과 어떤 내 만족과 쾌락 같은 것을 통해서 그것이 결국은 하나님과 무관한 나의 안위를 위해서 목적을 두고 있진 않는지 곰곰이 한번 생각해 보아야 된다는 것이죠. 하나님을 높이며 뜨겁게 찬양 경배하지만 그러나 내 상황과 형편에 따라 달라질 때가 있어요. 오늘은 내가 예배하기 어려워요. 오늘은 내가 찬양과 기도가 안 나와요. 그러면 그것이 어쩌면 오늘 우리가 만들어낸 산당일 수 있지 않을까 봅니다. 형식적인 어쩌면 문제가 없어 보여도 그 중심은 하나님과 상관이 없고 내 기분, 내 감정, 내 상황에 따라서 예배가 달라져요. 그게 정말 하나님께 드리는 예배일지 어쩌면 오늘 말씀처럼 우상숭배가 아닐지 생각해 보아야 된다는 것입니다. 결국 저들은 무엇을 따랐을까요? 내가 잘 되면 되니까 조상들의 풍습을 따르는 거예요. 자녀를 불 가운데 지나가게 했다. 결국 그들이 드렸던 가증한 제물이 바로 그것이었다라는 것입니다. 31절의 말씀에 이렇게 돼 있지 않습니까? 30절에는 조상들의 풍속을 따랐다. 31절에 너희가 또 너희 아들을 화제로 삼아 불 가운데로 지나가게 했다라고 말합니다.
우상 숭배를 그대로 따르고 있는 모습, 게다가 자녀까지 우상의 제물로 삼아서 드렸다라는 것은 내 아들을 어떻게 제물로 삼아 드릴까? 근데 과거 이스라엘 역사 가운데 보면 어떤 일이 있었냐면 나라가 외세 침공을 받으니까 가장 좋은 예물을 드려야 되지 않습니까? 가장 좋은 예물은 나와 같은 분신. 그러니까 왕이 나와 같은 분신으로 장자를 불의 화재로 드린 거죠. 번제로 드렸어요. 이제 그러면은 나라를 구할 수 있을 거라는 아주 중요한 대의가 있었어요. 명분이 바로 됐어요. 그러나 그거는 우상숭배였습니다. 인간이 인간의 욕심을 따라 드렸던 것이죠. 결국 오늘날도 그런 비슷한 모습이 있지 않을까요? 부모의 성공을 위해서 내버려둔 자녀들, 희생만 하고 있는 자녀들이 있을 수 있어요. 바른 신앙으로 살고 있지 않으면 어쩌면 자녀들이 세상에 버려진 자들이 되지 않을까. 우상의 제물, 따스한 사랑으로 한번 안아주기보다는 요즘 현대의 이 각박한 세상을 보면 학원으로 내돌리고 어떤 세상의 성공을 주기 위해서 지식, 어쩌면 물질로 도배를 해버려요. 부모의 이기적인 모습이 있는 것이죠. 욕심과 자신의 안위를 위해서 세상 가치관을 따라서 살면 결국은 세상 기준과 세상 가치를 계속해서 답습시키고 물려주는 것과 마찬가지지 않습니까? 그렇게 성장하면 결국은 우리가 원하는 신앙의 유산은 기독교적 정신은 하나도 없겠죠. 그냥 육신의 성공을 위해서는 자녀도 사랑하는 가족도 희생되어야 된다는 아주 세상적 가치관만 알려주고, 그러다면 아무리 좋은 말해도 결국 들리지 않고 가족도 사랑도 모두가 뒤로 되어버릴 것입니다. 기도하지만 오늘 우리는 마음에 무엇이 있는지를 생각해 보아야 됩니다. 우상이 가득하진 않을까요? 31절에 중반부 하반부부터 이런 말씀합니다. 제가 읽어볼게요. 31절. 이스라엘 족속아 너희가 내게 묻기를 내가 용납하겠느냐? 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내가 나의 삶을 두고 맹세하노니 너희가 내게 묻기를 내가 용납하지 아니하리라. 앞서 말씀한 것과 마찬가지인데 너 나한테 묻지 말아라. 나 다 대답하지 않는다. 앞서 이 20장 에스겔서의 장로들에게 했던 말씀을 그들에게 동일하게 말씀합니다. 왜냐하면 기도하면서 실제로는 우상 숭배하고 있었거든요. 하나님을 찾는 것처럼 믿지만 사실은 산당 찾아와서 내 소원 성취나 이루어 주십시오라고 말하는 것이죠. 하나님께 묻고 구하는데 하나님은 내게 물으면 내가 용납하지 않겠다. 왜 오늘 우리는 기도의 응답이 더딜까요? 생각해 봐야 됩니다. 만약에 내가 응답되지 않는다는 것은 중심이 하나님에게 맞춰져 있지 않기 때문입니다. 점검해 봐야 됩니다. 기도는 입술의 문제이기보다 마음의 문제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어디에 마음을 두고 있는지를 보면서 오늘 우리는 수정할 것이 뭔지를 생각해 봐야 될 것입니다.
근데 하나님이 정말 감사하게도 하시는 말씀이 33절에 내가 능한 손과 편팔로 분노를 너에게 쏘아 반드시 다스릴지니라. 인도하시고 심판하십니다. 두 개가 다 말씀이 되는 것이죠. 그래서 결국에 그 다음 34절에도 모아내고 내 능한 손과 편팔로 너희를 모아내고 말씀합니다. 결국은요, 이스라엘을 구원하고 그 동일한 손으로 심판도 하신다라는 것이죠. 은혜이면서 동시에 징계를 상징합니다. 하나님 우리를 구원하시되 정결하게 하시죠. 오늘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갈 때 예전에 가졌던 죄의 습관이 있다면 하나님은 그거를 치워내 주시고 그리고 구원해 내시는 그 과정을 보여주실 것입니다. 광야에서 건짐을 받았지만 어쩌면 약속의 땅에 들어가지 못한 자들처럼 되지 않기를 바라기 때문일 것입니다. 이어지는 본문 마지막까지 37절에서 39절까지 읽었는데 악은 제거가 되고 하나님은 그들의 삶의 거룩을 원하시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37절에 언약의 줄로 매려고 한다 말씀합니다. 그러면서 중요한 말씀 38절에 반역하는 자는 범죄하는 자의 이스라엘 땅에 들어가지 못하리라. 그러나 악은 내버려 두지 않겠다. 약속의 땅에 축복의 땅에 당연히 그 악을 들여놓을 수 없다라는 것이죠. 하나님은 말씀하면서 39절에는 내 말을 듣지 아니하려거든 가서 우상 섬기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동일하게 말씀하는 것이죠. 요즘에도. 그런데 하나님이 정말 분노해서 그렇게 우상을 섬기라라고 내버려 두면 말씀일까요? 아니죠. 거룩한 너의 정체성을 회복하라는 것이죠. 하나님이 기준이고 하나님이 인생의 방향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도 우리는 두 주인을 섬기는 것을 멈춰야 될 것입니다. 하나님께 속한 자는 세상의 우상과 결별해야 될 수밖에 없습니다. 혼합된 예배가 오늘도 있고 분열된 마음을 하나님은 용납하지 않는다라는 것입니다. 말씀을 마치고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지금 내가 가고 있는 산당은 어디일까요? 내가 서 있는 곳에서 지금 내가 내 자녀들에게 무엇을 물려주기를 원하는지를 생각해 보길 또한 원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왜 나의 기도는 하나님께 드리는 예배인가? 아니면 내 욕망을 채우기 위한 외침인가를 돌아보기를 원합니다. 오늘 하나님께서는 능하신 손과 편팔로 우리를 구원하시고 정결케 해 주실 줄 믿습니다. 우리가 참으로 하나님을 경배하는 주님의 백성이라면 오늘 이 아침 다시 한번 우상을 버리고 하나님만이 나의 주, 나의 예배의 대상임을 고백하고 결단할 수 있는 저 여러분이 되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고맙고 감사합니다.
아직도 우리의 참되게 예배하는 자들을 찾으신다고 말씀한 아버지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오늘 나아가기 원합니다. 여전히 우상을 숭배하고 내 욕심을 채우기 위한 아버지 하나님 어떤 욕망의 도구가 되진 않는지 하나님 오늘 우리는 참되게 예배하는 하나님의 전을 찾게 하여 주시고 산당에 서 있지 않게 도와주시옵소서. 우리가 주님을 만나고 부르짖을 때 하나님 놀라운 은혜를 경험하길 원하며 그것이 간증이요 우리의 찬양이 되길 원하오니 도와주시옵소서. 오늘도 생명의 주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고 그 예수를 만나 회복된 인생과 삶과 가정을 전하기 위하여 애쓰는 우리 선교사님들을 기억하여 주시고 복음전도의 삶을 사는 이들에게 함께하여 주셔서 오늘도 주의 나라가 확장되게 하시고 참되게 주님을 경배하는 이들이 많아지게 도와주시옵소서. 오늘도 연약함이 있어서 그럽니다. 곤고함이 과품이 있어서 그럽니다. 주여 회복시켜 주시옵고 주님 모든 질병에서 암에서 낫게 하여 주시옵소서. 놀라운 은혜 회복을 아버지 기적과 같은 일들을 하나님 우리의 인생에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회복되어 참되게 하나님을 경배하고 감사를 올려드릴 수 있는 우리가 될 수 있도록 회복시켜 주시옵소서. 참되게 경배하는 우리가 되길 원하오니 이 나라 이 민족이 바로 서게 하시고 하나님을 경배하는 자들이 아버지 하나님을 경외하는 가운데 나라를 다스리고 치리하고 이 정치의 경제 사회 문화 가운데 아버지 하나님의 색을 드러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도 그리스도의 향을 내길 원합니다. 빛과 소금의 역할을 감당하기 원하오니 도와주시옵고 우리 다음 세대가 바른 신앙의 계승자들이 되게 도와주시고 구속사의 참된 일꾼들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셔서 세상의 가치관으로 자라고 형성되지 아니하도록 하나님이 도와주시옵소서. 누구를 예배하는지 오늘 우리 함께하여 주시고 그래서 외롭고 곤고한 이들 가운데 회복과 나음이 있고 아버지 하나님이 함께해 주셔서 우리 산업의 현장과 일터에도 동행하시는 주님이 지켜 보호하심을 경험케 하여 주시옵소서. 가장 좋은 곳으로 응답하신 하나님, 북녘의 우상이 무너지게 하여 주시고 오늘도 주님을 찾는 부르짖는 이들에게 하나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고마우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